안녕하세요, 임유진 씨. 저는 데이비드 킴 검사입니다. 하하, 장난이고 유진아, 나야.
여러분, 아침이 밝았습니다.
기상!
뭐 해요?
밥 먹어요.
뭐 먹어요?
시리얼이요.
아, 잘래.
어? 애기가 방금 반응을 보였어. 일어나자, 애기야.
보통 이런 큰 애기는 어떻게 깨워야 되죠?
어화둥둥.
크게 맞아야죠.
여기 있을 텐데.
지금 목숨 세 개예요. 다시 잠든 것 같은데.
눈이 지금 눈이 안 떠잖아. 이러고 가야 되나? 아, 진짜 너무. 어제 그렇게 하고 영동이랑 사실 밤을 샐까 국밥 먹으러 진짜 갈까?
어, 말이 많아. 아이.
야, 우리가 죽었잖아.
아, 깜짝이야.
아, 둘이 계속 금, 내 금지어 뭐야? 내 금지 행동 뭐야?
맥주, 맥주 먹자. 저쪽에서.
시리얼에는 소주죠, 형.
아가 어디 갔냐?
아가가 누구야?
미소상 잘 잤나요?
네?
잘 잤어요?
음...
밥 먹으러 갑시다.
네.
시리얼 좋아요?
어, 저 시리얼이 더 좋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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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대박, 채소 초코. 어제 그래서 저 뭐야?
어, 첵스 초코가 아닌데요?
섹스.
아, 진짜 짜. 아, 진짜.
먹기 힘든 사람 안 먹어도 상관없어.
아, 저 정말 안 힘들어요.
존나 힘들어 보여, 누나.
아, 그, 아니, 아니야.
누나 좀 안 먹어도 될 듯. 좀 힘들어 보여.
먹어야 눈을 뜰 수 있어.
뭐예요? 오케이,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넣으면 초코우유 되잖아.
<laughs> 진짜 누나.
진짜 그렇게 먹어야 돼.
그 나도 약, 나도 약간 그런 타입이긴 해. 나도 이렇게 우유 위에다가 하고 넣자마자 먹어서 그 바삭함을 최대한 유지해서 먹는. 아, 하지마!
아, 아, 아. 저는 이거 잘 잤어요. 너
맛있게 먹어. 너무 맛있다. 아, 갑자기 더 건강해지는 것 같아. 아, 가지 말걸.
아니, 어제 제가 그냥 자기 전에 네 시 반에 그냥 국밥 드실? 근데 유진 누나가 가면 가? 이래서 나 준호 형 가면 가? 이랬는데 준호 형
너네 일 층에 그 피디님들의 삼엄한 경비를 뚫고 갈 수 있어? 이랬더니 피디님도 솔직히 가고 싶을걸요? 아, 지금 국밥 한 그릇 먹으면, 먹으면 뚝딱인데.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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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갔나요?
좀 따라 나오셨을 수도 있어. 어?
그래, 가면 간다니까요.
가면 간다는 그 심리가 진짜 대단한 거예요. 본인이 주제도 가고 싶지 않지만 가면 가.
인생의 주체가 내가 되지 않는 느낌이야.
그래가지고 어제 제가 소주 먹자 했을 때 나 먹으면 먹는다는 마인드. 나 먹으면 먹는다는 마인드. 절대 먹자고 먼저는 안 해. 사실 이런 날에는 계란 후라이에 밥, 흰 쌀밥에 거기다가 소주 한 잔 인정?
아, 맛있겠다.
어?
소주 한 잔 인정?
응. 먹으면 먹어.
진짜 인생의 주체가 형이네요?
식사 끝!
각자 알아서 올라가서, 올라가시면 돼요.
잘 먹었습니다.
단 올라가는 조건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플 S 식구 여러분, 미스터 해리입니다. 아침 식사를 마친 여러분들은 개인 정비를 하러 가기 위해 올라가셔야 할 텐데요. 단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섹스 초코를 먹지 않았을 것.
아무도 없을걸? 다 먹었을걸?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여름이었다.
네, 여러분 드디어 대장정이 이제 끝을 향했습니다.
아쉽다.
아쉬워요. 미스터 해리 하루만, 단 하루만 더.
누구 얘기하는 거야?
몰라, 어딘가에 하늘에서 보고 계신 미스터 해리 씨한테.
그 사실은 저희가 어제 각자 멤버들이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멤버들에게 썼던 이 롤링페이퍼가 있잖아요.
네.
이거를 오늘 한번 마지막으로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현 씨 거부터 읽을게요.
첫 번째, 쥬쥬님 진짜 팬이에요. 카메라 꺼지고 욕하시는 모습 보고 정말 반했습니다. 언제 한번 카메라 꺼진 줄 알고 하시는 모습도 꼭 보고 싶어요. 아까 유진님이랑 담배 피러 가시던데 담배 어떤 거 피시나요?
말래요, 말래.
진짜로? 진짜로?
담배 피지 말래요.
어, 말래, 말래.
다음 두 번째입니다. 쥬쥬야 안녕, 나 유진이야. 내가 다꾸하느라 요즘 너한테 소홀했던 것 같아서 미안해. 네? 아, 피디님 이거 익명이에요? 어, 이미 내 이름 썼는데 어떡해요? 대신 저 담배 하나만 피고 올게요.
나한테 하는 거 맞아?
쥬쥬야, 나 지각한다고 맨날 촬영 끝나고 전화로 지랄하는데 내 인생 내가 알아서 할게. 고마워, 사랑해. 귀여운 유진이가.
와, 이거 진짜 누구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다음은 미도.
미도 누나는 공개하는 생각 없어요? 누나 맨날 비밀 데이트 하는 거 불편해 보여서 안쓰러워요. 두 번째, To 미도. 미도야 안녕. 편지 네 장째인데 솔직히 팔 아파서 한 개야. <laughs> 남자친구 생긴 거 축하하고 일곱 살 연하라고 했나? 이런.
몇 살이야 그럼? 스무 살.
올해가 추신. 나 유준호임.
이거 누군지 알겠다.
누굴 것 같아요?
유진.
No, no.
다음은 유준호 씨예요. 이건 영둥 씨가 이글.
모르겠구나. 유준호 씨의 롤링페이퍼입니다. 오! 자, to 준호인데 그 준호 사이에 그 이렇게 체크 표시하고 가식 덩어리 이렇게 써놨어. 너 오늘 스튜디오 오면서 쥬쥬랑 뽀뽀한 거 나 좀 불편했어.
같이 온 건 얘인데.
그리고 준호야, 오랜만에 우리가 한자리에 모여서 다시 촬영을 하다니 정말 기분이 좋다. 근데 나한테 정 없다고 하지 말고 너도 촬영 없을 때 연락 좀 해. I love you. 오, 이건 약간 좀 진심인가 본데?
너야?
그러니까. 나 아니야.
아, 너야?
아니, 나, 난가?
준호, 뭔가 약간 강조하는 표시로 철 좀 들어라! 끝입니다.
제가 보니까 준호 씨에 대한 편지가 대체적으로 양이 적어.
왜 그러는 거야? 얘들아?
존나게 만만하다 이거지 뭐.
다음은 영둥.
그치? 아, 이거 진짜 너무 짧다. 이거 너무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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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얼마나 짧?
너무 짧아. 두 번째 거.
짧다고요?
영서. 멀리서도 응원하마. 그치?
누나죠?
아니, 나 아니야. 유전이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켄지야, 지금 주위를 살펴봐. 근데 너 맨날 우리 업신여기잖아. 술 빼면 배울 점 하나 없는 그냥 나이만 처먹는 기계라고. 말하는 습관 고쳤으면 좋겠어. 안 그러면 네 주위엔 아무도 남지 않을 거야.
어, 충고다.
끝입니다.
대박. 뼈가 있네, 말에.
주위를 또 한번 살펴봐요.
혹시 금지행동이 주일 살펴나 뭐 이런 거 아니죠? 뭐 이런 리어캣 같은.
그럼 마지막으로 유진.
유진.
설마 또 유진님 진짜 팬이에요.
진짜 팬이에요. 일상 속에서 욕하시는 모습 보고 정말 반했습니다.
똑같이 썼네?
최근에 다꾸 시작하셨던데 정말 잘 보고 있어요. 그거 얼마나 갈 것 같으세요? <laughs> 저는 정말 오래오래 보고 싶어요.
얼마나 할 것 같아요?
저요? 저 오래오래 일 년 동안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유진아, 철 좀 들어라. 끝입니다. 아, 아 너무하다. 얘는 색출하자.
진짜 이거 누구?
얘는 색출하자.
심하네.
형이죠?
유진아, 그 점 내가 떼봐도 돼?
<laughs> 너지.
나 아니야.
너 내가 아까 점 만지고 싶다 했잖아.
나 아니야.
혹시 여기 있는 그 버튼 말씀하시는 건가요?
여기 왕점이 있어요.
어제 이 점을 뭐라고 표현하셨죠? 한번, 한번 시원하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젖꼭지요.
또 다른 나의 젖꼭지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번째는 wireless 마이크 걸어도 된다고.
어, 좀 편하겠다.
마지막입니다. 임유진 씨에게. 안녕하세요, 임유진 씨. 저는 경북 지방법원의 데이비드 킴 검사입니다.
자, 유준호네.
하하, 장난이고 유진아, 나야, 정훈이.
어딨지?
그동안 함께했던 날들을 뒤로하고 너를 리플에 두고 와 마음이 편치가 않네. 그래도 담배 냄새는 안 나서 그냥 개이득임.
그냥 개이득임.
너도 건강 잘 챙기고 다신 보지 말자. 고마워. 사랑해.
각자 마음을 좀 다 같이 들어봤잖아요.
네.
서로에 대한 마음을 좀.
관객에서는 그렇게 좋은 영향을 끼친 거.
관계가 돈독해짐에 있어서는 일도
사람을 믿으면 안 돼.
다들 생각하는 게 비슷하다.
이제 이걸로 오늘 이제 저희 촬영 모든 순서는 끝이 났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그 이제 최종 정산이 끝났습니다. 먼저 그거부터 할게요. 금지어 금지 행동. 두 명이 진짜 압도적이었어.
두 명이나요?
근데 오늘 마지막에 한 명이 갑자기 독주를 또.
오!
어?
진짜로?
그래서 그 금지어 금지 행동에 당첨되신 분은 유진.
중에 왜?
와! 오케이, 오케이.
아니, 준호랑 유진 둘이서 계속 하는 거야, 계속.
제가 삿대질이었어요? 야!
그리고 준호가 사태질이.
형도 삿대질이었어요.
아, 진짜?
그래서 우리가 웃겨 죽는 줄 알았어.
어제 어제 나 미치는 줄 알았어.
그래서 둘이 계속 서로 놀리고 있다고 이러고 있는데.
그러니까.
나 진짜 웃겨 죽을 뻔함.
근데 오케이를 훨씬 많이 했어.
말할 때 시작할 때 아니.
그리고 지금 최종 점수를 점산했을 때 공동 일 등이 나왔어요.
온몸에 방울 달기.
어잉?
응.
공동 일 등은 영둥 준호.
오, 진짜요?
아!
그리고 우리 게임 좀 잘하긴 했어.
그리고 꼴찌는 벌칙이 있다고 했죠.
맞다.
꼴찌는 미도. 아. 여기서 이제 혜택과 벌칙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일 등의 혜택은 콘텐츠 무료 지원권이었어요. 뭘 하고 싶든 우리가 그거를 같이 붙들고 지원해서 제작해줄 수 있는.
어.
내 삶에?
거기에 플러스 무료 멤버 이용권. 여기서 무료 멤버는 누구냐? 금지어를 가장 많이 말하는 사람.
아유,
그러니까 언제든 유진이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
한번
그리고 꼴찌는 뭐냐? 코스튬 플레이예요.
어?
저희가 드리는 코스튬을 하고 가장 핫플인 곳에서 미션을
어머, 가터벨트를 한다고?
어머!
수행해야 됩니다.
명동 한복판에서 가터벨트를?
근데 저희가 지금 공동 일 등이잖아요. 그래서 한 명을 일 등을 선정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찌됐든 저희한테 많은 웃음을 줬던 유진 씨가 같이 하고 싶은 일 등을 한번 골라봐요.
우리 뒤돌자.
말해 뭐해. 내, 내가 여기 불명예 벌칙자로 만든 새끼는 바로 너!
아니, 어, 아, 나 지원해준다고?
그러면 일 등은 준호 씨로 됐고, 그거에 서포트를 해줄 멤버로는 유진, 그리고 코스튬 플레이를 할 사람은 미도로 해서
준호로.
아이고.
저희 제작진이 가까운 시일 안에 연락드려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영둥님이, 단장님이 정리해주시고 엔드 치고 끝내겠습니다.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이렇게 일 박 이 일로 밖에서 촬영하는 것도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런 야외 활동 같은 거 많이 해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박 이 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
와, 안녕.
안녕.
Thank you!
안녕!
어?
우와, 진짜야?
안녕.
와, 신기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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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잘 가, 얘들아.
잘 가.
안녕. 안녕 리플.
어디가?
아, 귀여워.
안녕 존보단. 안녕 옥보단.
안녕 찌찌스.
안녕 꼭지스.
우와, 저기까지 날아간다. 와, 진짜 멀리 가네.
어, 엄청 멀리 갔어.
저러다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